달려볼까? 이렇게 달려보는 거야, 차를.
내가 또 아까 살짝 버려. 그냥 가던 길로 가지.
그러거나 말거나.
아이고,
<laughs>
가던 길로 가지. 글로 빠질라 그랬는데.
진짜 하늘 이쁘네.
음, 예뻐.
날씨가 청명해, 오늘.
음,
좋아, 좋아, 좋아. 비가 온 다음에는 이렇게 깨끗하더라고. 잉?
음.
희한하게.
미세먼지를 지가 씻어내려가지고.
음. 이쪽에도 뭐 옥주라주라 주유소인가?
저 주유소 가.
주유소 자리 같은데.
저거 다, 다 까먹을 것 같아.
아니 근데 여기 주유소가 너무 많아. 붙어 있는 게. 응, 너무 많아. 얼마 안 가서 또 있고.
이쪽 라인은 없잖아, 여기에.
어, 그래 거기는 있어야 돼 하나.
이쪽 라인 없으니까 거기 있으면 괜찮을 것 같아.
응, 그거 생기는 것 같아. 응,
일단은 가격을 이쪽 라인하고 똑같이 맞춰야지.
응.
더 좋아하지. 사람들이 그걸 다 몰리지, 그지? <laughs>
그래요. 싼 데로 가지. 누가 비싼 데로 안 가지.
요새도 담배 농사를 짓네.
응?
요새도 담배 농사를 짓는 사람이 있네. 지금 또 보니까 담배 있지?
응.
담배 심었어. 아우, 담배 싫어.
음.
아이, 담배 그냥 농사 짓는 거. 아유.
지금 그거 보기 힘든데. 그 담배 그래?
보다 보니까 담배 같아.
담배 그거 하는 게 요새는 힘들 텐데. 그것도 막 건조에다가 막 찌더만. 그전에 보니까.
찌야지. 쪄서 말리고.
응. 말려가지고 다 선별해서 막.
나
오늘 아침에 은호고니가 먼저 나와 있어.
음.
애기 이제 데리고 버스 태우러 가니까. 아이고 빨리도 나와 계시네 그랬더니 오더니 내딱 우리 손자를 만원 주는 게 뭐야 언니 이런 거 안 해도 돼야.